안녕하세요. 사과 따는 초보용달입니다. 오늘 시간 내서 대전에 왔는데요. 이게 대전 캠핑카 제작소예요. 지금 제 거 무시동 히터 여기서 달았는데요. 연료 통을 교환할 수 있으면 교환하려고 그랬는데 통은 아주 좋아서 연료 필터 안에 물이 좀 고일 수가 있거든요. 우리가 쓰다 보면. 그리고 기름을 우리가 싹 빼놔야 되는데 우리 여름에 보통 기름 그냥 놔두잖아요. 그러면 습기가 자꾸 차고 해서 겨울에 이제 뭐 기름통 아래 물이 좀 차거든요. 그래서 물이 한 번씩 기름을 빼줘, 싹 빼고 또 연료 필터에 물이 고여 있는 거 그런 걸 싹 빼주는 작업을 꼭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오래 쓸 수 있고 고장 안 나게 쓸 수 있는데 그거를 1년, 2년, 3년 이렇게 안 하다 보면 고장의 원인이 물 때문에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무상 점검 기간이 오늘까지인데 오늘 딱 왔어요, 저는. 그래서 지금 점검하는데 뭐 그런 거 1년에 한 번씩 공지를 해서 여기서 영상으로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그 영상 보시고 여기서 설치했다면 이쪽에 와서 기름 빼서 다시 만져주고 하는 작업들을 여기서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 이렇게 만들어 보고, 저는 요거 다 끝나면 이제 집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늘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바닥에 물이 고여 있는 거예요? 아, 그 실리콘이는 안 되나 보다. 아, 나오네.